오늘 하늘은 흐리지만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오전 9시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점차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공기는 더 깨끗해지겠습니다. 따라서 종일 미세먼지로 인한 불편함은 없겠는데요. 다만 요란한 비 소식이 있는 만큼 주말 야외활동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2시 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 밤 사이에는 대체로 좋음 단계까지 농도가 낮아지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오후까지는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유지하다가 밤 사이 좋음 단계를 회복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내일 오전 사이 전국에 비가 내리고 나면 공기는 더욱 깨끗해지겠습니다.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좋음 단계를 보이겠고요. 당분간 추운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 확산은 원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